안녕하세요. Nespresso 커피바드 김단비입니다. 버츄오 커피, 내가 원하는 레시피에 맞춰 맛있게 즐기고 있나요? 오늘은 버츄오 커피 세계관을 더 확장시킬 수 있는 아이스 and 라떼 모드를 격파해 볼 거예요. 버츄오를 200% 활용할 수 있는 꿀팁이니 집중해서 함께해요. 아이스 and 라떼 모드, 혹시 처음 들어보셨나요? 아이스 and 라떼 모드는 한국인의 one pick, 아이스 커피 또는 라떼로 즐기기에 최적화된 커피 추출 방법으로 버츄오 팝 또는 버츄오 넥스트에서 활용 가능합니다. 아이스 and 라떼 모드로 커피를 추출하면 기존 커피 추출량에서 물의 양은 물론 커피 추출 온도, 회전 속도, 추출 단계별 지속시간 등을 완전히 변경하여 보다 진한 커피가 추출됩니다. 따라서 아이스 and 라떼 모드로 추출한 커피는 아이스 커피로 즐길 때도 얼음에 희석되는 것을 방지하여 진한 커피 맛은 그대로 산뜻하게 즐길 수 있고, 밀크폼을 더해 라떼로 즐길 때도 진한 커피 맛 그대로 우유와 조화를 이뤄 더욱 고소하게 즐길 수 있어요. 그렇다면 아이스 and 라떼 모드로 커피 추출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반 커피 추출을 할 때는 머신 헤드의 버튼을 한 번만 눌렀다면 아이스 and 라떼 모드로 커피를 추출할 때는 머신 헤드의 버튼을 빠르게 두 번 눌러보세요. 머신 헤드의 버튼이 청록색으로 깜빡이며 아이스 커피 또는 라떼로 즐기기에 최적화된 커피가 추출됩니다. 아이스 and 라떼 모드로 추출하면 기존 커피와 어떻게 달라질까요? 리스트레토와 에스프레소 커피는 기존 25ml 또는 40ml 추출해서 25ml로, 더블 에스프레소는 기존 80ml 추출해서 40ml로, 그랑룽고는 기존 150ml 추출해서 40ml로, 머그커피는 기존 230ml 추출해서 80ml로 응축되어 추출됩니다. 이 중에서도 다양한 특색의 머그커피를 아이스 and 라떼 모드를 통해 80ml 더블 에스프레소로 추출해보세요. 더 깊고 진한 맛의 아이스 아메리카노 더블샷 또는 더블샷 라떼를 집에서 즐길 수 있어요. 아이스 and 라떼 모드로 추출해 아이스 커피로 즐기기 좋은 커피, 뭐가 있을까요? 베스트 3가지만 추천드립니다. 엘살바도르, 콜롬비아, 솔레리오. 산뜻한 과일향을 지닌 이 커피들은 아이스로 즐길 때 fruity한 커피의 매력이 극대화되며 상쾌한 풍미가 살아나 기분 전환까지 할 수 있어요. 여기에 상큼한 레몬이 더해지면 얼마나 맛있을까요? 리빌 콜드 커피 글라스에 가득 얼음을 채워주세요. 그 위로 레몬 4분의 1 조각의 즙을 내어 담고 황설탕을 더해주세요. 얼음이 가득 담긴 컵에 솔레리오 커피를 아이스 and 라떼 모드로 80ml 추출해주세요.
완성된 커피를 잘 저어서 새콤달콤한 사워커피로 색다른 커피 moment를 즐겨보세요. 더 달콤하게 즐기시고 싶다면 sugar rim을 만들어 잔을 장식해보세요. 라떼파를 위한 아이스 &라테 모드로 즐기기 좋은 라떼용 커피는 뭐가 있을까요? 부드럽고 달콤한 풍미가 매력적인 멜로지오를 새콤달콤 색다른 매력의 라떼로 즐겨보세요. 바리스타 레시피 글라스 라지에 오렌지청을 넣고 얼음을 가득 채워주세요. 에어로치노로 완성한 cold milk foam을 부어주세요. 그 위에 아이스 &라테 모드로 추출한 더블 에스프레소를 더하여 오렌지 비앙코를 완성합니다. 말린 오렌지 등을 얹어 상큼함을 더해보세요. 카페인 섭취가 부담스러울 땐 멜로지오 디카페나토 커피를 활용해보세요. 계절에 따라 따뜻한 라떼로 즐겨도 좋습니다. 아이스 &라테 모드를 통해 버츄오를 200% 활용하며 보다 다채로운 커피 경험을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